こんにちは、 mayuです. 안녕하세요, 마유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에뛰드하우스에서 선물을 받은 짠! 도리를 찾아서와 콜라보레이션한 제품 박스 세트를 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쓰면서 서머 컬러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러면 바로 보러 갈까요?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마스크팩을 할 거예요. 이 팩은 얇아서 얼굴에 딱 붙어서 흡수가 잘 되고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귀여운 도리의 워터 젤 크림으로 보습을 더해줬는데요. 이 크림은 젤 타입이라 가볍고 여름에 쓰기 딱인 것 같아요. 저는 팩이랑 크림을 냉장고에 넣어놔서 쓸 때 항상 시원한 느낌을 피부에 주고 있어요. 선크림을 발랐으면 그 다음에 블러 크림을 발라서 피부톤을 올려주세요. 페이스 블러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진짜 에뛰드의 강추 아이템이랍니다. 파운데이션은 저는 피부가 많이 민감하고 건조하는 편이라 평소에 쓰는 쿠션을 썼지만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리얼 파우더 쿠션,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은 에이씨 쿠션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로 세 번 파우더로 피지를 잡아줄게요. 눈썹, 눈 주변 부분엔 퍼프로, 얼굴 전체는 블러쉬로 가볍게 발라주었어요. 눈 밑에 잘 번지는 분들은 눈가에도 발라주면 나중에 덜 번져요. 쉐딩이랑 하이라이터는 플레이 백일 듀얼 스틱으로 간단하게 contouring하고 똥푸프로 블렌딩해주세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게요. 연한 브라운 색상 섀도우를 넓게 베이스를 깔아주고 오렌지색 섀도우를 쌍꺼풀 부분에 얹어주었어요. 점막 부분을 채우고 짙은 파란색 펜슬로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색깔 진짜 예쁘지 않아요? 많이 밝은 파란색이 아니라서 컬러 라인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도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눈을 깜빡깜빡 할 때 살짝 블루 아이라인이 보이는 게 아주 예쁘죠? 마스카라는 지속력 짱짱 컬픽스 마스카라로 평소처럼 지그재그로 발라줬어요. 엄청 길어졌죠? 눈 밑에 아까 쓴 오렌지 섀도우를 살짝 발라준 다음에 펄감이 강한 연한 베이지색 섀도우로 애교살을 간조해보았어요.
흔한 색상의 볼터치를 큰 블러쉬로 가볍게 얹어주고 코랄 오렌지 색상의 크림 치크를 블렌딩 해줬어요. 손으로 하트로 찍은 다음에 톡톡 손에 남은 분으로 코에 살짝 발라주면 피부가 탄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여름에는 하기 좋아요. 립은 오렌지빛 도는 베이지 색깔 립스틱을 전체적으로 바르고 트윈 틴트의 빨간색 부분을 안쪽에 점을 찍어서 발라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해줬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손을 입에 넣었다 빼면 이에 틴트가 묻지 않아요. 이렇게 마유의 데일리 썸머 컬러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아, 그리고 여름에 노출이 있는 옷을 입을 때가 많죠. 그럴 때는 듀얼 스틱으로 간편하게 쇄골 라인까지 contouring 해주면 좋아요. 외출 전에는 꼭 곁당 예방도 해주고 <laughs> 선스프레이로 두피가 타는 것도 막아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